시청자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와이제이엠 게임즈요.
네, 와이제이엠게임즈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어, 십오 퍼센트고요.
네.
사천백사십 원이요.
네, 사천백사십 원에 십오 퍼센트. 시청자님 혹시 지금 티비를 켜놓고 있으신 건가요?
네.
네, 티비 소리 잠깐만 좀 꺼줄 수 있을까요?
네네. 소리 줄였어요. 소리 완전히 줄였어요.
네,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이천칠백이십 원이니까 좀 손실폭 꽤 크네요, 시청자님.
네, 많이 손해봤어요.
네, 최근에 혹시 올라갈 때 그럼 그때 좀 따라잡으신 건가요?
아, 올라갈 때 하고 뭐 팔질 못해가지고요.
음, 아, 팔지를 못하셨어요.
네네.
네, 지금 너무 좀 주가가 밀리고 있네요. 생각보다 너무 크게 밀리고 있는데 네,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이 졌 네.
바로 전문가님께 진단 받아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전문가님 와이제이엠게임즈 사천백사십 원에 십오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이 종목 어떻게 도와드려야 될까요?
예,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들리시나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머니 혹시 궁금한 게 뭐냐면은 어머니 혹시 방탄소년단 아세요?
네. 네.
아, 아세요, 어머니. 방탄소년단 그 아시겠지만 마르스랑 좀 비슷하게 생긴 친구들이 노래 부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이번에 솔직히 와이제이엠게임즈가 이 방탄소년단 때문에 올라간 거 알아요, 몰라요?
네. 아, 알아요.
알죠?
<laughs>
왜 올라갔어요, 와이제이엠게임즈? 어떤 이슈 때문에?
어, 근데, 어, 뭐, 어, 어, 여보세요?
네, 어머니.
네, 네네.
방탄소년단 소속사가 어디세요? 혹시 알아요?
어, 그 지인, 지인이 얘기해가지고요. 같이 이렇게 어디서 사게 됐어요.
아, 지인이 그냥 괜찮다 해가지고.
제가 정, 예, 예, 그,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 제대로 올바른 종목 분석도 안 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게.
아, 아유, 어머니 안타깝네요.
네, 네, 그렇게,
어, 이제부터는 마르스가 얘기한 대로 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와이제이엠게임즈가 뭐냐면은 이 방탄소년단 소속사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예요.
네, 네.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가진 게 어디냐? 거기가 넷마블이거든요. 근데 넷마블의 자회사가 어디예요?
네.
그게 와이제이엠게임즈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탄소년단 이번에 이슈 받아가지고 급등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방탄소년단이 미국에서 빌보드 일 위 먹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거의 지금 몇 년 만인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국내에서 어마어마하게 이슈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급등 상한가 만든 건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네.
빌보드 일 위보다 더 높은 게 있어요, 없어요?
어, 이리보다 더 높은 거요? <laughs>
네, 영순위, 빌보드 영순위 있어요? 어, 없죠?
아니요. 네.
그럼 지금 빌보드 일 위를 먹어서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는데 이번에 빌보드에서 쭉 빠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주가가 지금 올라간 것보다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이슈보다 더 큰 이슈가 있을까요?
못 올라가겠죠. 없죠.
없겠죠. 그러면은 어머님이 지금 매수한 라인 다시 한번 가는 거 당연히 좋겠어요?
네.
안 좋겠어요?
<laughs> 네.
힘들겠죠? 너무 아쉬운 마음이 크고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는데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네.
매수할 때는 언제 매수해라? 시장에서 제일 셀 때 매수해라. 언제?
네.
삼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 터져주면서 육십 일선 이 빨간색 선입니다.
네.
이 붉은색 선 상방으로 장대양봉 캔들 만들어주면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상한가 칠 때 매수해라 얘기했습니다.
네.
삼 개월 만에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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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거래량 치죠?
네. 네.
육십 일선 위로 장대 양봉 캔들 상한가 만들어주죠?
네.
이때 매수했으면 일단 십 퍼센트 정도라도 수익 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상승, 급등 계속 나오잖아요.
네. <laughs> 네.
충분히 한 제가 봐서 한 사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운 마음이 크거든요.
네.
다음부터는 이때 매수하시고요.
이제 명심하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엘비세미콘이라든가 방탄소년단 관련주들이 조금 한 번 더 올라갈까 말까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에서는 솔직히 사천백사십 원 매수가까지 다시 올 수 있을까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목표가 잡는다면 제가 봤을 때 어느 라인 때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쯤은 한 번 더 반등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전량 홀딩 하시되 손절가는 이천오백이십 원 잡으시면서 목표가 삼천오백 원 잡으시고 삼천오백 원 넘었다!
네. 네. 네.
그 마르스한테 한 번 더 물어보시면은 큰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시겠죠, 어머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 어, 뭐야, 교육 시키시는 대로 열심히 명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